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죠? 네. 경춘일입니다. 그래서 일 분간 우리가 묵념을 했는데 어, 나라를 위해서 어, 애써 싸우다 돌아가신 분들 생각하는 하루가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백범 김구 선생, 안중근 의사, 윤봉길 의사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무슨 심정으로 독립운동을 했겠습니까? 그분들이 꿈꿨던 대한민국의 미래가 오늘이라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살아야 되겠죠?
네.
네, 그래요.
제 핸드폰 이거 이렇게 옆으로 하고 있어요. 마음대로
이렇게 찍어야 된다. 어, 원래 길게 찍어야 돼.
아니, 나는 원래 간만에
가로. 아니.
유튜브 생중계 중인데
가로로 해서 딱 자르면 더 나아. 가로로 찍어.
아니 아니. 자, 그러면 우리
예, 예, 예.
자, 지금은 이재명.
대통령.
찍을게요. 난 안 찍어볼게.
아니, 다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은 대통령이라고 해.
지금 오 년 뒤에는 정청래 하죠, 홍장현이 하죠, 하려고.
네, 고맙습니다. 어, 아들, 딸 또 왔네.
아,
풍선 갖고 왔네. 틀리네, 풍선. 풍선이 틀리네. 똑같은데.
자, 계세요. 이름이 뭐예요? 본인 이름? 네? 예.
저기 형님 마지막으로 나도 하나 찍어줘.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왜?
몇
계세요.
아니 아까 제가 명함 명함 드렸어요. 명함 명함 명함.
음, 아유, 고생해요.
고생하십니다. 예, 예.
아유, 저 사진 찍으러 왔어요. 예, 아, 아.
자리 잡아야 돼.
예, 차 한잔 하고 가시죠. 예? 차 한잔 하고 가세요.
예, 그럼요.